안녕하십니까. 미나리, 미나리 평론을 이제, 음, 한번 찍었었는데, 음, 감성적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찍다 보니까. 데이비드, 데이빗 이제 한 저하고 비슷한 연배가 되는 그런 아이가 나오고, 그리고 그래서 막 감성적으로 주절주절 길게 찍었는데, 오늘은 가는 길이래 봐야 한 삼십 분이니까 그 안에 조금 더, 어, 어, 좀 더 그 센, 센티멘탈해지지 않게 한번 얘기를 풀어보려고요. 이제 그 미나리는 보니까는 이렇게 많이들 안 보셨더라고요. 그 유명세에 비해서 독립영화고 브래드 피트가 만들어가지고 그 이제, 어, 수상소감에서 브래드 피트한테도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 왜 문을 닫아버렸어, 씨. 아유, 방금 나가는 놈이 문을 닫아버리고 나가네. <laughs> 조그만 놈이. 아, 아닌가 보구나. 어, 뭐 날씨 때문에 닫았나 보네. 소나기가 오늘 좀 중간에 아까도 왔고 이따가도 온다는데. 근데 <clears throat> 아니다. 저놈이 닫았다. 앞에 <laughs> 보인다. 조그만 초등학생 저학년. 어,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이, 음, 그래. 이렇게 저만 할 때 친구들이 이민 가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미국으로, 남미로. 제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그 사이, 어렸을 때는 기억이 잘 안 나니까 뭐 어디 뭐 이사 간다 뭐 이, 이 정도로 이제 뭐 소화를 했겠죠. 근데 그 미나리는 어, 거기에서 아예 태어났어, 데이비드가. 제가 왜 데이, 데이비드 이렇게 하냐면은 거기서 윤여정 씨가 영어도 하나도 모르고 이 한글도 모르고 이런 그런 역으로 나와요. 고스톱 치고 막 쌌네 뭐 이거 하면서 그 연기를 진짜 그런 사람처럼 해. <laughs> 그런 할머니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 영화는 보면은 어, 아휴, 어, 내가 뭐하고 그걸 비교를 하려고 그랬더라? 그러니까 그게 보면서 그렇게 재밌거나 그렇지는 않, 않거든요. 그냥 볼만하다인데 보고 나서 여운 많이 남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영화더라고요. 그런 영화예요. 그리고 왜 그게 오스카 막 이런 거를 갖느냐. 그게 보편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 거지. 이민자들에 대한, 이민 세대에 대한. 그래서 그 시기를 제가 추정을 해보니까는 거기에 레이건 대통령이, 아, 잠깐만, 누가 나오더라? 어, 레이건, 그러니까 데이비드랑 나랑 거의 비슷한 시기야. 그리고 데이비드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이민을 간 상태야. 그러면 데이비드가 한 칠십 년대 중후반 정도에 태어났다면은 거기에서 이미, 지금 내 도시도 기억이 안 나요. 어, 그게 기억력이 이렇게 떨어지냐? 이렇게 그 해안가 쪽에 그래도 한인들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유색인종들이 많이 거주하는 그런 곳에서 아마도 칠십 년대나 혹은 뭐 그 이전일 수도 있는데 그쯤에 이민을 갔어요. 미국 아메리칸 드림을 찾아서 이제 가서 요 지역에 살다가 이 내부 지역, 내부 지역은 거의 유색인종이 그렇게 많이 없고 띄엄띄엄 백인들 이렇게 사, 사는 곳이 이렇게 많이 있고, 그중에 부촌이 있고 그중에 완전 깡촌이 있는데, 잠깐만, 그, 왜 생각이 안 나지? 아, 그 주 이름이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입에서 막 맴도는데. 그러니까 그 깡촌으로 간 거예요. 강원도 비슷한 곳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거의 첫 장면이 뭘로 시작이 되냐면은, 이름도 데이비드, 그 다음 아빠, 그 다음 할머니, 뭐 이렇게 되겠지? 그 이제 주인공이, 주인공 남자 연기 잘 하더라고. 어. 맨 처음에 가는데 컨테이너 같은 그 운, 저 차집 있잖아요. 그 이 미국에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이제 요즘에 캠핑 다니면서 그렇게 멋있게 이렇게 하는 그런 문화지만은, 거기는 이민자들이 이제 그거를 이제 이, 미국이라는 곳은 제가 여기에서도 그 외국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미국인인데 어디 계열 미국인, 어디 계열 미국인 이렇게 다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탈리아 반절, 그리고 독일 사분의 일, 뭐 스페인 뭐 그리고 또 이제 남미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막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영어도 쓰고 이탈리아도 유창하게 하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이 라든지 이렇게 봤을 때 공감이 가는 거지. 어? 저 이동식 집 저거 우리 뭐 일 대 아니면 이 대에서 저기에서 이렇게 살고 그래, 내가 어렸을 때 기억에 있는데 뭐 이런, 이런 게 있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장면에 이제 자, 이제 우린 여기에서 살 거야 하니까는 그 아내가 엄청 실망을 한, 그러니까 이 바깥에서는 어떻게든 그래도 하루하루를 살아가긴 살아갔던 거야. 근데 이제 완전 깡촌으로 와서 내가 아무리 일을 해도 간신히 버티는 거 이상으로 안 된다. 아메리칸 드림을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그보다 더 이전에는 거의 강제 이주 비슷하게 진짜 그게 많고, 그 다음 이제 해방 이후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로 오면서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이럴 때는 조금 더 나은 삶을 찾아서 가는 경우들도 이제 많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근데 아메리칸 드림이 생각이랑 다른 거야. 그리고 미나리의 결론도 생각이랑 많이 달라요. 그렇게 간 거야. 갔는데 그 트럭 같은 거를 보고 그 아내는, 그 아내, 그, 그 여성 배우가 그 연기 되게 잘하는데 그 다 연기 잘하는 사람들이 그냥 완전 포진되어 있더라고. 독립영화지만. 브래드 피트가 사람 보는 눈이 있나? 어? 얼굴만 잘생겼으면 되지 뭘 그렇게. <laughs> 자, 근데 그게 일단 인상적이고, 그 다음에도 바로 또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설득을 하는 거야, 남편이. 자 하면서 흙을 이렇게 딱 보여줘. 적갈색의 흙이에요. 흙을 보여주면서 여자는 시큰둥하고 짜증나가지고 막 폭발하려고 하는데 남자는 신나서 비료가 필요 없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뭐냐면은 이제 대부분의 한인들은 한인 밀집 지역에서 처음에 많이 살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한계라든지 또 그 내부에서의 그런 갈등 이런 요소 같은 것도 살짝 비춰지거든요.
여러 가지 뭐 이민자들의 그 갈등 같은 건 있지. 그리고 어쨌든 간에 거기에서 그걸 보여주는 건 뭐냐면은 이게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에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우, 우크라이나가 세계적으로 곡창지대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보다 한 여섯 배 정도의 그 땅인데 거기에 흙 색깔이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는 비료를 써야지. 그러니까 막 예를 들면 고려시대에 심어도 안 나오니까는 삼 년 동안 경작하는 거는 아무 세금을 안, 떼, 안 뜯어갔었어. 광종 때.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만큼 일궈야 되는 거야, 밭을. 논밭을 일궈야 겨우 옥토 비스무리하게 되는데 천연으로 옥토인 곳이 우크라이나 같은 데가 그런 곡창지대거든. 근데 그런 식으로 자기가 나름대로 이제 그 생-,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은 이제 내가 내 사업을 해보겠다. 그 생각으로 이제 내가, 내가 내 일을 해보겠다. 내가 대농장을 한번 해보겠다. 그 생각으로 깡촌으로 가서 이제 한 거야. 그래서 그걸 보여줘. 근데 시큰둥하지. 근데 남자는 꿈에 부풀어 있고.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대부분 한인사회에서 처음에 일 세대들이 많이 살았을 텐데 그 이전에 간 분들도 그 이후에 간 분들도. 근데 <laughs> 아이가 난치병이 있어요. 아이가 데이비드가. 그래가지고 아마 그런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신경을 쓰고 또 이제 병원도 이제 그것도 이제 해야 되고 하니까는 이거 내가 좀 돈을 벌어야겠다. 대부분의 이제 그 이민자분들이 한인사회 뭐 이런 걸 형성을 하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해서 다 그래도 자식들이 막 악착하지, 악착같이 공부해서 우리나라 이 오래된 그 문화, 교육열, 요걸로 그렇게 바로 다음 세대, 다음 세대가 되면서 훨씬 상황이 나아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미국 이민 그게 이제 어 칠십 년 그 정도로 내가 보이는데, 그 텔레비전 같은 거 거기에서 키는 거 예, 예전 흑, 흑백 텔레비전 같은 게 나오거든요. 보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그런 뉴스로 봤을 때는 칠십 년대 정도로 보여요. 근데 그렇게 이제 그 시기에 간 거야. 갔는데 뭐를 했을까?
우리나라가 육십 년대에 독일에 많은 사람, 칠십 년대에는 중동 쪽에 건설 현장에 많이 갔고 육십 년대에 독일에 많이 간 분들이 간호사, 또 광부, 또 병아리 감별사였죠. 그리고 독일에서 이렇게 너무 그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헌신적으로 하는 그런 모습 이런 거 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그분들이 바로 이제 가서 시름을 달랠 수 있었던 그게 차붐이었죠. 차붐. 붐붐붐 하면서 이제 날렸지. 지금 손, 손흥민이 이제 뭐, 야, 손흥민도 지금 뭐 프리미어리그에서 일, 이 위를 다투니까 참 꿈 같은 일들이 막 벌어지는 거지. 근데 그때 느꼈던 거는 아마 지금 이런 감각보다 많이 컸을 거예요. 그래서 역시 차붐차붐 하는 게. 근데 그때 미나리에 나오는 것도 역시 시기가 그렇게 오래 갭이 별로 없는 시기라서 병아리 감별사를 그 내외가 했었던 거야. 했는데 남편은 굉장히 빨라. 근데 이제 아내는 이게 잘 안, 속도가 안 나. 안 나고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다들 이제 간신히 먹고 살만, 이제 그 사람들은 자영업을 할 정도의 그런 수준도 안 되는 상태로 이렇게 무작정 온 거지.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는 이게 애 치료해야 되지 뭐 하지 하니까는 안 되겠다라는 판단을 남자가 내린 거야. 여자는 반대를 하는데, 그래서 막 흙을 보여주고 이런 컨테이너 비슷한 그, 근데 그거를 보면은 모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독일 계 미국인, 이탈리아 계 미국인, 남미 계 미국인, 아프리칸 계 미국인, 이런 사람들이 그게 직간접적으로 어렸을 때라든지 뭐 이렇게 들어서라든지 같은 경험을 공유하고 있는 거야. 거기에서 막 물을 끌어 쓰고 막 이렇게 막 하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생각처럼 되나? 이 미나리라고 하는 것은 생각처럼 안 되는 것을 그려낸 영화거든요. 그래도 이제 막 그 열심히 해. 아유, 내가 그 보자마자 찍었던 게 기억이 더 확실한데 지금 주도 기억이 안 나고 사람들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데이비드하고 윤여정 선생 이렇게는 기억이 나니까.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애도 좀 봐줘야 되고 이렇게 해서 한국에서 할머니가 오는 거야. 할머니가 윤여정이야. 할머니가 왔는데 애들이 싫어해. <laughs> 할머니는 뭔지 모르게 이질감이 있고, 왜냐면 애들, 애들이 한국에서 있다가 이민 간 게 아니라 이민을 이미 제 친구들이 간 거랑 다르게 간 상태에서 태어난 거야. 태어났는데 할머니가 뭐 처음 가서 이렇게 뭐 주는 것도 다 하여튼 이질감이 있고 막 고스톱 얘기하고 뭐 하다가 애 쌌네 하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완전 그런 할머니 역, 역을 그냥 별 과장도 없어. 자연스럽게 윤여정 배우님이 딱 하시죠. 뒤에서 애들이 그 아, 데이빗이랑 누나랑 있는데 뒤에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윤여정 씨는 대자유인이야. 엄마 아빠가 여기는 가면 안 되고 여기는 가면 안 되고 이런 것도 다 없어. 그냥 가도 돼 하면서 할머니들 있잖아. 고스톱 치다가 야 괜찮아 괜찮아 하고 가는 거야. 막 개울도 막 가고. 근데 뒤에 따라가면서 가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막 하면서 경계하면서 소근소근 야 한글도 못 쓴대 이러는 거야. 근데 이제 그 거기에서도 이 아내는 또 아 하다가 농작물의 어떤 그 피해도 생기기도 하고 특히 물이 문제가 되는데 물을 어떻게 수맥을 찾고 우물을 파고 이렇게 하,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안 되면은 아무리 옥토여도 물이 없으면 어떻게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 무슨 어디 뭐 기후 지역 나누는 거 있죠? 그거 다 강수량 가지고 하는 거예요. 물 가지고. 물 가지고 열대우림이 어떻게 되고 뭐 스텝이 어떻게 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를 뭐를 심어서 할 수 있는 그 강수량이 뭐 육백에서 뭐 천 뭐 이렇게 되고 하면은 뭐, 뭐 예를 들면 뭐 벼농사를 지을 수 있다. 또 어, 어디는 이모작이 가능하다. 그리고 뭐 육백에서 사백 뭐 이렇게 되면은 밭농사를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지역이 땅은 어떻게 옥토야. 그 지질학적 축복을 받은 거지. 근데 물을 끌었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안 되니까는 빚을 져가지고 이제 물을 끌어 쓴 거야. 근데 그거를 이제 아내가 빤히 알지. 그래서 남편, 나는 이제 그 이제 그 남자, 그 남자 이름이 뭐였을까? 아, 우산을 가져올 걸 그랬나? 오늘 소나기가 좀 온다고 했는데 오네요, 실제로. 같이 병아리 간병 그 일, 감별 그 일도 하면서 끝까지 가장으로서 그거 있잖아. 아우, 이거 막 너무 막 잘 꼬이고 막 이러는데도 아무 문제 없어 막 하면서 그런 문제로 막 크게 싸우기도 하고 막 한단 말이야. 이 빗방울이 많이 떨어지네. 아, 우산 가져올 걸 그랬구나. 씨. 근데 오후부터는 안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고 나서 어떻게 어떻게 간신히 간신히 이제 작물이 딱 나온 거야. 이 사람의 아이디어는 뭐였냐면은, 자, 한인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향해서 오고 있지 않느냐. 와서 힘들게 자영업을 하기도 하고 또 우리처럼 병아리 간병, 간병이래 자꾸 <laughs> 간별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뭐가 그립겠냐. 한국에서 난 거랑 똑같은 그걸로 담근 김치라든지 그런 음식들이 그립지 않겠느냐. 여기에 바로 그걸 하는 거다. 이게 이거에 부풀어 있고 거기에 희망을 무조건 탁 그냥 던져버리는 거지. 남자 입장에서는 길이 그렇게 보이지 않으니까. 이민 일 세대, 일 점 오 세대들이 느꼈을 만한, 이 보면서 느꼈을 만한 이런 것들이 막 담겨 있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서 그걸 봤던 다른 외국 그 미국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뭐 이 세대, 삼 세대가 됐겠지만은 구전으로 내려오고, 그리고 현재도 계속 아메리칸 드림으로 유입되는 사람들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어떤 보편적인 감정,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는 거지. 진짜로 막 그렇게 할 수밖에, 가장으로서, 가장으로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여자는 계속 다시 대도시로 그 이, 이, 이 해안벨트 쪽으로 가자고 해. 근데 거기에서 한인 사회에서도 이렇게 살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거기에서 막 좀 뭐 사기 비슷하게 그런 일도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안 좋았던 거야. 그 기억이. 기억이 안 좋으니까는 끝, 끝까지 거기 있으려고 그래. 고수를 하는 거야. 고수를 하는데 그런 고생 끝에 결국 딱 제대로 우리나라 이제 품종을 제대로 작물을 틔어서 그 망도 깔아, 저, 끌어놨거든. 그래서 한인사회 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딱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무산이 돼버렸어. 갑자기 무산이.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서 역시 씨, 막 이제 한인사회에서 당했던 게 있나 봐. 역시 믿을 수 없다고 막 하면서 막 이제 그걸 해. 그걸 하면서 그럼 이걸 이제 다 어떻게 하냔 말이지. 그거를 그리고 이제 그쪽 지역을 어떻게 싸게 이렇게 그, 그 집을, 그 지역을, 땅을 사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마 거기에 뭐 사고가 있었던 땅으로 이렇게 뭔가 은유적으로 보여지더라고. 왜냐면은 이제 데이비드가 친구네 집에서 이렇게 하루 묵게 되는데, 친구네 아빠가 술 취해서 막 하는 얘기가 거기 살면은 안 된다. 거기 귀신 살고 뭐 어쨌든 막 그런 얘기가 나와. 여기나 거기나 다 똑같은 거야. 여기에서 막 그 굿하는 거나 거기에서 퇴마사 막 이렇게 막 저기 하는 거나 똑같더라고. 근데 막 그런 것도 하고 이제 각각 각각 그 당대 종교랑 결부해서 하는 거지. 거기에서 이제 약간 크리스트교적인 방식으로 이제 이제 그걸 쫓아내려고, 악귀를 쫓아내려고 막 해. 어, 그리고 또 뭐도 있냐면은 편입이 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는 역시 청교도가 세운 땅이기 때문에, 세운 땅이란다. 뺏은 땅이기 때문에 <laughs> 교회를 이렇게 가. 근데 가면서 가서도 어쨌든 또 막 맞지가 않고 교회에서 헌금을 내는데 <laughs> 윤, 윤희정 할머니가, 우리 그 고스톱 잘 치는 할머니가 밑장 빼기 끝내주지. 헌금을 싹 가로채가지고 <laughs> 돈을 빼, 빼오지. 근데 그렇게 막 갓난 신고 끝에 계속 좌절 좌절을 맛보고, 그래도 남자는 막 가족들을 안심을 시키려고 하고, 여자는 객관적으로 이제 막 더 현실적으로 보고, 이 최악의 그것도 대비를 해야 되잖아. 그리고 애가 아픈데 병원이랑 거리가 너무 멀었던 거야. 그래서 그게 또 하나의 그거였는데, 어떻게 하다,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이제 한인 밀집 지역 중에서 가까운 곳, 아, 아마도 캘리포니아 그쪽을 원래 처음에 뚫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 말고 또 이렇게 한인들이 조금 있는 다른 곳, 조금 더 가까운 곳에 드디어 성사가 됐어. 계약이. 계약이 드디어 성사가 된 거야. 근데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신나하고, 근데 여자는 아, 이게 됐다고 해도 계속 불, 농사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래서 그런 고민도 있고 막 이런, 이런 표정을 짓고, 남자는 이제 신나하고 하는데, 그 앞전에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있네. 그 할머니가, 고스톱 치는 할머니가 애들을 이렇게 끌고 가면서 어, 엄마 아빠가 위험한 데 가지 말랬는데 어디 이런 그 여울 같은 데 가가지고 미나리를 이렇게 씨앗을 이렇게 뿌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난 거지. 지나고 작물을 걷어들이고 아주 어렵게 진짜 간신히 판로를 개척을 한 거지.
근데 그 순간에 어, 집에서는 무슨 일이 있냐면은 교회에서도 뭔가 이질감을 느끼고, 그리고 어 거기에 살아? 거기는 파친코 비슷하게 거기는 좀 이렇게 쓰레기도 막 그냥 이 드럼통 안에서 태우고 제대로 이렇게 그들이 보기에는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 아니냐. 애들이 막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어른들도 막 술 취해가지고 막 할 소리 못 할 소리 막 하고 막 그런 데였는데, 그 쓰레기를 버리다가 뭘 잘못해가지고 할머니가, 우리 윤여정 대배우님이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불을 내버렸네. 계약이 막 방금 성사가 됐는데. 그래서 그 판로를 개척하고 나서 거기에다가 납품해야 되는 모든 게 다 타버려요. 타니까는 그거를 이제 막 어떻게든 건지려고 가족들이 들어가고, 들어가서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구하려고 들어가고 막 하면서 이제 애들은 이제 할머니랑 그 일 년여가 지나면서 정이 들고 해서 할머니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할머니는 윤여정은 이제 큰일 난 거야. 자기 때문에 <laughs> 그거 다 망쳐버린 거 아니야. 간신히 됐는데. 그래서 결국은 사람 그렇게 그래서 살리고 그렇게 그렇게 그런 한 장면, 그런 한, 한 일 년간의 한 장면이 그려지는 영화예요. 영화고, 그래서 많은 그 미국이라고 하는 곳은 많은 곳에서 유입이 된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 자체가 영국에서 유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게 있다고 있어서 선조 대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거부터 시작해서 정말로 어 좀 최근에 들어온 이 차 대전 이후에 들어온 여러 계통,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다 아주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요소들로 이렇게 되고, 그 한 해의 실패, 결국에는 한인들이 거기에서 그래도 발붙이고 다음 세대 다음 세대로 가면 성공을 하지. 그렇지만 거기에서는 성공을 그리지 않아. 그 실패를 그려. 불타버린 걸 그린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화면이 바뀌고 맨 마지막은 다시 그 미나리 심었던 곳에 가니까 거기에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 미나리가 잘 자라고 있어. 이게 이제 뭐 상징하는 바가 그런 식의 실패를 엄청나게 겪었겠지만은 결국은 미나리처럼 뿌리를 내렸다. 요거를 맨 마지막에 살짝 이렇게 넣어준 걸로 보여요. 그 영화 자체는 굉장히 비극이야, 비극. 그 단기적으로 그런 비극들의 연속들이었을 거라고요. 미국 이민이 됐건 뭐 어디 다른 곳에 나가서 근로를 했건 아니면은 독일 이민이 됐건, 예전에 우리 아빠도 일본에 가려고 했었다고. 일본은 굉장히 그때 당시에 갭이 많으니까, 제가 어렸을 때 일본은 진짜 대단했거든. 제가 어렸을 때 거기에서 일을 좀 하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친구분들이 일본 나가서 일하면은 환율이 다르니까. 근데 이제 미국 아메리칸 드림도 말이 아메리칸 드림이지 그런 아주 비극적인 그런 것들을 이겨내면서 결국 미나리처럼 뿌리를 내렸다, 이런 거였죠. 어, 오늘은 좀 감성적이지 않게 그렇나? 그래서 제가 인상적이었던 거는 그 실패의 그 한 짧은 한 단기간을 어, 인상적으로 그렸다. 인상적으로 그렸고, 거기에 심리적인 요소 같은 거, 그런 묘소, 묘사들이 연기들을 워낙에 잘하니까 굉장히 탁월하게 그려지고, 예, 그랬죠. 오늘은 감성적이지 않게 딱 삼십 분 만에 끝냅니다. 감사합니다.